믿음직스럽구만. 아, 화염방사기야 또? 아! 화염방사기 그냥 이 단 점프를 넘어가는 게 답이네. 에? 살짝 탔어요. 탄내 나죠? 어. 탄내 나기 전에 나이스. <gasps> 와우, 미쳤다. 오졌다 진짜. 다음 오 다시 구. 아, 이분 너무 귀여우시네. 그쵸? 저 너무 귀엽죠? 역시 인정받았다. 아, 후후! 화염방사기만 조심하면 돼요. 아, 안 돼! 어, 네, 안 돼요. 으아! 아, 어? 차! 차! 오세요! 아. 칭찬하는 거 귀신같이 본다고요? 무슨 소리예요? 저 여러분들과 소통 열심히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 채팅 다 보면서 하고 있는 거요. 쩔지 않아요? 채팅 보면서 하고 있어요, 게임. 다 죽었다. 아, 오! 안 돼! 아, 저 불, 저기서 속도 낮춰야겠네. 천천히 가야겠네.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불, 푹 쐈고요. 피하고, 아! 다른, 테, 다른 아이템 사봐요. 오케이, 오케이. 이거 죽으면은 다른 아이템 사러 갈게요. 하지만 제가 깬다면 볼 일은 없을 겁니다. 볼일! 아, 봐야겠네요. <clears throat> 자, 어, 아, 오만 원. 텔레포트를 시킬 거랑 트럭 부스터랑 grappling hook이 있는데, 어, 오만 원짜리 비싼 거 살까요? 비싼 거 살까요? 아니면은 훅을 살까요? 어? 뭐 살까요? 여러분들 선택해보세요. 텔포 사라. 텔포. 오케이, 좋아요. 텔포, 텔포 장착. 어, 근데 하나밖에 장착이 안 되나봐. 오케이, 갑시다. 텔포는, 와! 개사기 탭. 근데 어떻게 쓰는 거냐? 텔포! 어떻게 쓰는 거야? 아, 클릭은, 클릭인가? 어, 뭐죠? 클릭. 아하, 클릭. 나이스 클릭. 아, 근데 이 단 점프가 없으니까 살짝 불편해지는 것은 감당해야겠죠? 예.
아, 아, 예. 점프! 아, 잘못했어! 저 탈, 텔포하는 순간 갑자기 앞에 뭔가가 가로막으면서 거기로 텔포가 돼. 점프! 나이스! 아! 오케이. 텔포 잘 쓰면은 어, 괜찮은 아이템이 될 것 같기도 해요. 어. 불, 불 쪽에서 써야 돼. 이거 아꼈다가 불에서 써야 돼. 아! 아! 밀지 마쇼. 네. 잠깐만, 차 멈췄다. 어, 됐다. 헛! 아. 텔포가 <laughs> 트럭 위로 가는 게 아니고 내가 바라보는 아, 이, 그 시점으로 가기 때문에 굉장히 좀 애매하네요. 시점을 낮은 데서 쓰면은 애매하네요. 야, 야, 얘들아! 아, 솔직히 이거 텔포 필요 없을 것 같은데요? <laughs> 쓰질 않았어. 왜 하는 거야 이거? 아니야 아니야. 그래도 쓸 데가 없어. 와, 진짜 없어. 훅을 살걸 진짜. 그쵸? 으아! 안 써져. 그리고 내가 쓰고 싶을 때는 빨간색 돼가지고 안 써져. 차라리 이 단 점프가 나은 것 같아. 싸고 저렴한 이 단 점프. 어라? 아! 방금은 텔포 써서 갔을 법도 했는데 사정거리가 안 닿았을까요? 제발. 오케이. 드디어 썬. 뭐죠? 아! 아, 이 단 점프 있는 줄 알았어. 이게 바로 무서운 겁니다. 습관이란 게 이래서 무서운 거예요. 여러분들. 아, 아 제발 얘들아 압축 좀 하지마. 내가 알지. 오케이, 갑시다. 텔포 cool time, cool time 돌아요. 어, 안 써도 돼. 뭐 있나요 앞에? 아, 압축기계 있네. 굉장히 위험하지만 천천히 가도록. <laughs> 오케이, 텔포로 깨주시고. 뭐야, 끝났어? 어, Ancient 가겠습니다. 아, 너무 쉬운데?
너무나 쉬운걸? 이거 스테이지 끝이 어, 이점에 껴 썼는데, 그쵸? 썼는데 안 나갔네요? 안 나간 걸까요? 제가 안 누른 걸까요? 삼 대 미스테리. 눌렀는데 안 나갔다. 이건 변명일까요? 진짜 눌렀는데 안 나간 걸까요? 어? 간다. 어. 텔포를 아껴 써야 됐다. 텔포를 저기 끝에서 써야 되네. 이게 어! 여기선 안 돼. 저 앞에서 써야 돼. 아, 텔포 쿨 타임 너무하네. 이 단 점프는 쿨 타임 없었는데, 그쵸? 이거 제작자한테 항의합시다. 여러분들이 해주세요. 저는 안 할 거예요. 아, 읍을 외치면서 갔지만 읍은 안 됐다. 역시 읍보다는 군이다. 어, 갑시다. 어! 이 단 점프에 쿨 타임 만들어야겠네? 아, 모르고 써버렸다. 어떡하지? 쿨 타임 뻑일 때까지 천천히 가자. 갈까요? 함께 갑시다. 빨리 가야 되네. 좋아요. 쿨 타임 절반 돌았어요. 절반 돌았어요. 아, 돌면 뭐해? 어? 돌면 뭐해? 수능을 잘 보면 뭐해? 으아, 으아, 이거 쓸 수밖에 없었어. 솔직히 훅을 사는 게 나았을 것 같기도. 훅도 쿨 타임이 있었을까? 나는 후, 훅은 쿨 타임이 없었을 것 같은데. 훅 막 쏘고 다녔어. 나이스. 아, 뭐 옆으로 나가죠? 관성은 그대로 가네. 아, 나와. 일 스테이지도 못 깨고 있네. 예. 텔포를 쓸 때가 있고 이 단 점프를 쓸 때가 있는 거예요. 아시죠? 어, 아무리 비싸다고 여러분들 뭐 저기 뭐 김밥 천국에 김밥 먹으러 가는데 명품백 들고 갈 거예요? 그냥 카드 한 장 들고 가도 되잖아. 카드, 카드 지갑 그냥 하나 들고 가면 되는 거잖아. 그런 것처럼 이거 다 용도가 있는 거예요. 명언이다. 아우, 좋았어.
호호! 보세요. 텔포는 못 가지만 이 단 점프는 간다. 어라? 위험한데 막차예요 저거? 어, 탔어요. 아, 자, 저 손 놨습니다. 어, 어, 아우, 좋아요. 행복. 한화 이글스. 가자. 좋았고, 점프. 하! 오케이. 높이 뛰긴 했는 이 단. 오케이. 무슨 소린지. 쟤네 혼자가, 아, 바위에 박았어. 같이 가요. <laughs> 참나. 저 뒤에 차는 왜 안 따라오는 거야? 졸음 쉼터로 가셔. 아, 하트 붙이지 마세요, 여러분들. 더러워요. 아, 천천히 빠르게. 아, 저 바위에 자꾸 박네, 머리를. 들리는 대로 썼다고요? 그런 사람이 영어 듣기 평가는 왜 그따구로 봅니까? 아, 아이고, 이거 이거 큰일났다. 집중력이 점점 떨어지고 있는 느낌이 드는데요. 그것은 착각이었을까? 출발. 이거 타야 돼. 막차야. 아닌가? 가, 가, 가요. 가요, 우리. 꼈네. 제대로 꼈네. 어떡하지? 네. 좋아요. 좋아요. 막차. 아, 제발. 아, 제발. 빨랐는데. 아, 여기 빨리 가야 되네. 안 되겠어요. 차가 끊기기 전에 가야 합니다. 아, 제발 내 길을 막지 마. 아, 망했다. 쟤는 뒤로 가니. 이거 한 가지 방법이 있어요. 한 가지 방법. 바로 슈퍼 부스트를 이용하는 방법인데, 안 할래요. <clears throat> 안 한 겁니다. 아이씨, 아이씨, I see you. 아. 오케이. 슈퍼 점프 오졌고 조졌다. 오케이. 말하는 대로 되네요. 슈퍼 점프! Nice! 아! 어, 이러면 소리 지르면 안 되는데. 누구 쫓아오는데. 꼈죠? 어. 어. 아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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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받아. 열받지 말자. 그렇지가 않아요. 어. 여기서부터 슈퍼 점프를 하고 가야겠네. 여기서 다시 한번 점프. 벽에 붙어서 점프. 벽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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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점프. 아, 아쉬운 탄성이 나오고 있어요. 아, 진짜, 아이씨, 뭐야 이거. 이거보다 공황장애 올 것 같아요. 아니, 공황장애라뇨. 이런 걸 통해서 공황장애를 극복할 수 있는 거예요. 잘 모르시는구나. 이런 걸 많이 보다 보면 극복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 특히 학교에서 이런 말, 너 혹시 에이디에이치디니? 뭐 이런 말 들으시는 분들 많을 거예요. 막 맨날 쉬는 시간도 아닌데 막 수업 시간에 돌아다니고 막 이러시는 분들 좀 몇 명 있을 거야. 그, 그런 분들 이런 게임 보면서 약간 약간 조용히 해보세요. 잠깐만요. 집중할게요. 안! 짧았다. 점프 가능? 점프 가능. 타뜨. 오케이. 타다 타, 예, 베이비. 갔죠? 어딜요? 아, 집을요.
으아! 아이, 게임은 진짜 하면 할수록 하면 할수록 아, 너무 못생기님 한 개로 천칠백육십구 번째 팬클럽 가입 감사한데 저는 잘생겼다. <laughs> 안되네. 으아! 나이스. 좋았고 부드럽고 스무스 스무스. 야, 예. 좀만 더 빨랐어도. 어디로 가니? 어. 어, 좋아. 아, 오, 알았어. 드디어 알았다. 내 나이 열세 살. 드디어 세상 사는 법을 알았다. 아, 아쉽다. 아, 이 단 점프를 하면 안 되는데. 오케이. 나이스. 아! 알았어요. 야, 이 단 점프가 진짜 효녀네, 효녀. 제가 왜 효녀라고 하는지 알았어? 아, 효자네, 효녀. 어, 이거 두 번 말해야 돼. 오케이? 남녀평등. 효자네, 효자보다는 효녀네, 효자. 아이고. 잠깐만. 저긴데? 골 저긴데? 저기 그냥 슈퍼점프로 넘어갈 수 있지 않을까? 난 믿어. 난 나의 능력을 믿네. 어, 요런 식으로. 나이스. 보셨죠? 짜릿하죠? 어? <laughs> 날 찍었는데? 음, 음, 오케이, 나이스. 공중점프 오졌다리. 됐다. 깼다. 백 퍼센트 깼죠? 어. 어, 깜짝아. 어. 휴. 아, 벽타기가 안 됐어요. 가끔, 가끔 있는 일입니다. 아주 가끔. 마치 여러분들 오엠알 카드를 밀려 쓰듯이 가끔 있는 일. 슈퍼점프, 골. 아, 너무 쉽죠? 어, 다음.
저같이 오버워치에서 겐지를 많이 하는 플레이어는 요런 게임은 어 정말 쉽죠. 정말 쉽다 못해? 뭐지? 아! 이 단 점프! 야, 이 단 점프로 다 깨네. 솔직히 다른 아이템 필요 없는 것 같은데요? 텔포를 쓸 일이 올까요, 내가? 네, 있었다. 아, 뭐야. 이 단 점프 썼었나? 마치 너프 먹은 겐지를. 어! 뭐야 이거? 오케이. 좋았어. 나이스. 역방향. 근데 이 단 점프 썼다. 오케이, 다행. <gasps> 어! 아! 안돼! 제발! 이러지마, 제발! 어디로 가니? 아. 다른 트럭을 찾아보았으나 트럭은 없었다. 괜찮아요. 또 가면 되지. 이 단 점프 없다. 오케이, 좋았어. 아, 이것도 천천히 하면 될 것 같아요. 이것도 타임 어택은 아니기 때문에 천천히 가죠. 천천히 공중에서 트럭 한번 밟고 이 단 점프 해주고. 저는 사실 천천히와는 어울리지 않는 사람이 아닐까요? 뭔, 뭔 소리야? 어울리지 않는 사람이 아니지, 아니, 아니, 어, 뭐지? 아니지 않는 사람이 아니야? 아이고! 그냥 생각을 멈추고 할게요. 오케이. 어, 뭐야! 아니, 요 아저씨가 갑자기 브레이크를 그렇게 밟아버리면 내가 관성 때문에 나가 떨어져. 오케이. 트럭 타시고, 요거 타시고, 그냥 따라가다가 이 단 점프로 한번.